한 사람의 목소리가 한 나라의 품격이 될 때가 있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소프라노, 100년에 한 번 나올 목소리. 오늘은 한국이 낳은 세계적 성악가 조수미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1957년 서울, 조수미는 어린 시절부터 이미 특별했습니다. 피아노, 무용, 국악, 성악, 예술 전반을 흡수하듯 배우며 감각을 키워갔습니다. 그리고 선화예술학교에서 본격적으로 성악의 길로 들어섰고 그 재능은 국경을 넘어 이탈리아로 향하게 됩니다. 조수미는 이탈리아 로마의 산타체칠리아 음악원에서 정통 오페라 교육을 받으며 세계를 향한 준비를 마칩니다. 그녀는 아시아 출신 성악가로는 이례적으로 세계 주요 국제 성악 콩쿠르 6개를 석권하며 전 세계 클래식계에 화려하게 이름을 알립니다. 이는 단순한 수상이 아니라 동양인의 성악이 유럽에서 통한다는 상징적 순간이었습니다. 1986년 그녀는 이탈리아 트리에스테 베르디 극장에서 오페라 리골레토의 질다 역으로 데뷔합니다. 그리고 그 후 세계 5대 오페라 극장을 비롯한 유럽, 미국 주요 오페라하우스에서 주연을 맡는 프리마돈나로 자리 잡습니다. 유럽 중심의 성악계에서 한국 여성 성악가가 주인공을 맡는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수미의 목소리는 이 모든 편견을 뛰어넘었습니다. 평론가들은 그녀의 목소리를 수정처럼 맑고 새처럼 자유롭다고 표현했습니다. 조수미는 고음의 안정성, 놀라운 기교, 그리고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감정 표현으로 단지 기술적 성악가가 아닌 이야기를 전달하는 목소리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녀가 참여한 음반들은 오페라, 종교음악, 영화 OST까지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며 전 세계를 매료시켰습니다. 조수미는 무대의 성취를 넘어 대한민국의 문화적 위상을 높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프랑스 정부로부터 최고 등급 문화예술훈장 코망도르를 수여받았으며 문화외교관으로서의 역할도 인정받았죠. 한 나라의 예술이 세계로 울려 퍼질 때 그 중심에 조수미가 있었습니다. 현재 그녀는 전 세계를 돌며 무대에서는 한편 차세대 음악가들을 가르치고 한국 클래식의 저변을 넓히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어떤 목소리도 포기하지 않으며 세계에 닿을 수 있다. 조수미는 그 사실을 자신의 삶으로 증명했습니다. 한국의 한 소녀가 세계 오페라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 시대를 기록했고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가능성이라는 영감을 줄 것입니다. 소프라노 조수미. 그녀는 지금도 대한민국이 세계에 내놓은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입니다.